안녕하세요. 빌딩 코디네이터 이철규입니다. 오늘은 지난 5월자 한국경제신문 기사를 확인해 봤는데요. 네, 사두면 돈이 된다. 네, 그리고 뭉칫돈이 몰리는 곳이 어디인가. 네, 기사를 이렇게 쭉 내려가 봤더니, 네, 서울에 있는 상업용 부동산, 네, 오피스 빌딩에 관련된, 네, 기사 내용이었었습니다. 네, 서울 도심의 오피스 빌딩의 매물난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어서, 예, 당분간 오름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에 관한, 네, 기사였었습니다. 네, 서울 도심 오피스 빌딩 매각 금액이, 예, 3.3제곱미터당, 네, 4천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네, 지난 2018년에, 네, 서초동에 있는 삼성물산 빌딩이, 예, 3.3제곱미터당, 네, 3천만 원을 넘어선 지, 네, 3년 만이었었습니다. 네, 지난 5월 달이죠. 네, 5월 달에 서울 테헤란로에 있는 더 피나클 역삼, 네, 이 빌딩 매입 가격이, 네, 1,756억 원이었었습니다. 네, 그래서 3.3제곱미터당 4,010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네, 국내 오피스 빌딩 중에서 단위 면적당 가장 높은, 네, 최고의 몸값을 기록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강남권뿐만이 아니고, 네, 종로나 광화문 그리고 여의도 권역까지, 예, 최고가 거래가 계속해서 잇따르고 있는데요. 네, 종로에 있는 지난 4월에, 예, 종로에 있는 3일 빌딩이, 예, 도심권 최고가인 3.3제곱미터당 3,500만 원에 매각이 됐고요. 네, 그리고 여의도에서는 지난해 말에 삼성생명 빌딩이 3.3제곱미터당 2,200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를 기록을 했었는데, 네, 3개월 만인 지난 2월 달에, 네, O2 빌딩입니다. 예, 옛날에 HP 빌딩이라고 하는데, 이 빌딩이 3.3제곱미터당 2,400만 원에 매각이 되면서 그 전에 있었던 2,200만 원 가격을 경신을 했습니다. 이렇게 빌딩 중개 입장에서는 이렇게 오피스 빌딩 거래 가격이 왜 이렇게 계속, 예, 최고가 랠리를 경신을 하고 있나, 두 가지 이유를 저희는 보고 있는데요. 네, 첫째로, 예, 시중에 있는 풍부한 유동자금이, 예, 국내 오피스 빌딩의 몸값을 계속해서 밀어 올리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 중국에 있는 자본이 끊임없이 국내로 유입이 되고 있다는 이유를 들 수가 있습니다. 중국 당국이 그 작년 상반기 때 자국 내에 있는 업무용 부동산, 건축이나 투자에 대한 그 규제가 굉장히 이렇게 심하게 들어가면서 우리나라 빌딩 시장에 풍선 효과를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3.3제곱미터당 이렇게 4천만 원대 호가에도 불구하고 서울 강남이나 이렇게 종로, 광화문, 그리고 여의도에 있는 위치한 그 중소형 빌딩들까지, 꼬마 빌딩들까지요. 투자자들의 관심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 대로변에 있는 역세권에 있는 그런 빌딩의 경우에는 뭐 매각 의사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매수 제의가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빌딩, 그 오피스 빌딩이 해외 투자자들한테 이렇게 인기가 있는 이유는, 저는 그 작년에 그 코로나19 사태에도 불구하고 서울 오피스 빌딩은 사실은 해외 도시에 비해서 공실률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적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있는 오피스 빌딩이 오히려 상대적으로 생각보다 안전자산이라는, 굉장히 양호한 안전자산이라는 인식이 커졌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그 빌딩 전문가들 사이에서는요, 우리 서울에 있는 오피스 빌딩 가격이 2, 3년 내에 3.3제곱미터당 5천만 원을 넘어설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전문가분들은 그거보다 훨씬 더 일찍 다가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최근에 그 리모델링으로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중소형 빌딩을 비롯해서 꼬마 빌딩으로까지 투자자들의 관심이 상당히 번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오피스 빌딩의 그 매각을 이렇게 고려하시고 계시다면은 그 매각 주관사를 저희 회사로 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회사에 이렇게 그 빌딩 중개만 전문으로 하는 전문가들 250여 명이 확보하고 있는 다양한 고객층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 자산가를 비롯해서 그리고 법인, 그리고 대형 그 자산운용사들까지, 금액대로 보면은 뭐 100억 이하부터 뭐 200억, 500억, 그리고 1000억, 2000억대까지 다양한 고객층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속하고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저희가 매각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보안을 유지해 가면서 매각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회사의 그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매각, 그 오피스 빌딩 매각을 고려하고 계신 분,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현장에 방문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